안녕하세요, 고포트입니다. LCL뿐만 아니라 해외 구매대행 사업계획이 있다면 꼭 확인해보고 넘어가야 할 수입금지 품목에 대해 확인해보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경험이 적은 초보 수입자뿐만 아니라 경험이 많은 수입자님들께서도 방심하지 않도록 한 번 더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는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수입금지 품목은 다른 말로 통관 불가 상품이라고도 합니다. 수입 과정에서 통관 불가 상품이 반입되면 통관 진행이 불가하고 폐기 또는 반송을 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에 대해서는 모두 물품을 구매한 수입자님께 부담을 지도록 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낭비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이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입금지 품목에 대해 꼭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적재산권 품목입니다. 이미테이션 상품은 브랜드 상품뿐만 아니라 디즈니와 같은 캐릭터 상품도 포함되며 이와 같은 항목들은 모두 지재권 상품으로 분리되어 수입이 불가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의 경우 1인당 최대 6병까지는 반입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의 유해 통보를 받았거나 수입 불허를 받거나 성분 표시가 불명확한 물품에 대해서는 반입 불가 및 신고 대상에 해당됩니다. 식물과 채소, 과일, 종자, 묘목 등과 농산물, 한약재 모두 반입 불가 및 신고 대상입니다. 식물, 과일, 채소 등으로부터 유입될 수 있는 병해충을 방지하기 위해 엄격한 관리가 되고 있다고 하니 충분한 사전조사 후 식물검역 등을 통해 올바른 경로로 수입을 진행해야 합니다. 경제 질서를 어지럽힐 수 있는 돈이나 금, 은, 기타 유가증권 등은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운송 중 폭발로 인해 사고가 이어질 수 있는 제품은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 부탄가스통, 라이터 기름통 등이 있습니다. 총이나 칼 같은 위험한 무기류의 경우에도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마약류, 테러리스트 단체와의 거래 품목, 중국 문화유산의 유출을 초래하는 물품, 군사용품 및 군수품, 국가 안보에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정보통신 장비 등 많은 품목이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수입을 하고자 하실 때 명확하지 않은 품목의 경우에는 수입 전 관세청에 문의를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아울러 고포트 홈페이지에서도 수입금지 품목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안내 페이지가 있으니 서비스 신청 전 수입금지 품목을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